옷 잘 입는 셀럽들의 패션 아이템. 왈라랜드에서 시작하세요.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 따라하고 싶은 셀럽. 지금 바로 키워드를 검색해보세요. 나에게 어울리는 패션? 이제는 쇼핑이 어렵지 않아요. 마음에 드는 아이템을 촬영하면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쇼핑은 더욱 스마트하게. 오늘 룩에 어울리는 메이크업과 액세서리 추천까지 더 완벽한 패션을 완성시켜 드릴게요. 당신이 찾고자 했던 새로운 플랫폼. 왈라랜드.